안녕하세요. 여행작가 김작가입니다. 자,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아산시 곡교천 충무교 바로 주변까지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이곳에서 출발해 가지고 2023년 자캠여행 시즌을 오픈하려고 나왔습니다. 자, 작년까지만 해도 패니어 방식으로다가 짐을 꾸려 가지고 자캠 여행을 다녔는데 이번에는 또 새로운 방식으로다가 이렇게 캐리어 방식으로다가 짐을 챙겨 가지고 이곳까지 나왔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출발을 해 가지고 곡교천 하류를 따라 가지고 내려가면서 삽교호 방조제를 만나면은 그곳에서 주 경로를 찾아 가지고 남쪽 방향으로다가 쭉 자캠 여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디로 가느냐고요? 따라와 보시면 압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집에서 짐을 챙겨 가지고 나오면서 들판길을 지나왔습니다. 이곳까지 와보니까 기온이 너무 춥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0도 주변인데 봄바람이 좀 강하게 불고 해가지고 추위를 느껴가지고 결국은 이곳에서 또 두꺼운 바람막이를 하나 더 껴입고 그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곡교천 하류를 따라 가지고 약 한 10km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역시 이른 봄이라 가지고 바람이 무척이나 강합니다. 이게 바람막이를 두꺼운 걸 입고 장갑을 이렇게 긴 장갑을 꼈는데도 손이 시렵고 상당히 추위를 느낍니다. 지금 바람이 또 강하게 불고 있는데 닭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는 말이 있듯이 계절은 역시 어쩔 수 없는가 봅니다. 춘3월 곡교천 주변에는 이렇게 버드나무의 잎들이 푸르푸르 피어나가지고 멀지 않아 잎이 무성하게 피어날 것 같습니다. 마을길을 가다 보면은 갑자기 이렇게 가파른 언덕길을 만나게 되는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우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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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샤. 아, 어렵게 올라왔습니다.
자, 현재 제가 도착한 곳은 삽교천 방조제 초입입니다. 이곳까지 이동하면서 약 한 25km 정도 이동을 했는데 자동차들이 없는 곳을 피하기 위해 가지고 하천길과 농로길, 마을길을 통해 가지고 이곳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은 자동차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소음이 상당히 시끄럽게 많이 납니다. 이번에 제가 떠나고자 하는 자캠 여행의 테마는 코리아 둘레길 종주입니다. 자캠 여행의 시작, 코리아 둘레길의 시작은 삽교천 방조제를 건너가지고 남쪽 방향으로다가 서해랑길을 따라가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해랑길을 통과하고 나면은 남파랑길, 그 다음에 해파랑길, 그 다음에 DMZ를 통과해 가지고 오면은 약 한 30일 정도 소요를 예상하고 떠납니다. 다음에 30일 후에는 바로 이쪽 북쪽 아산만 방조제를 건너가지고 이곳까지 원점 회귀하는 방법으로다가 라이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삽교천 방조제를 건너가지고 진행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현재 삽교천 방조제 뚝 위로 올라왔더니 북풍이 강하게 불어가지고 무척이나 추위를 느끼게 합니다. 평지에서는 이 정도 춥진 않았는데 현재는 완전히 냉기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온몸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자, 현재 위치가 삽교천 방조제 뚝 위의 맨 끝쪽입니다. 3.3km를 통과했는데 끝에 오면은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짐자전거 가지고 또 내려갈 수가 없어가지고 가장 그래도 경사도가 약하면서 짧은 구간, 이 구간에서 아주 어렵게로 자전거를 끌고서 지금 내려갔습니다. 이제 다시
삽교호 배수관문을 지나갑니다. 공도교라고 써 있습니다. 이건 최근에 새로 신설돼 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단장이 돼 있습니다. 이것은 구배수관문입니다. 이렇게 두 개소의 배수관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배수관문을 통과하면은 삽교 국민관광지 바로 앞쪽으로 놀이공원이 보입니다. 현재 삽교호 관광지 주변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평일이고 날씨가 썰렁하고 찬바람이 불고 해가지고 이 주변에는 아주 인적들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주 조용한 편입니다. 한적한 길을 따라가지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서해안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맷돌포구라고 합니다. 네, 첫 번째 만난 항구입니다. 자그마한 항구인데 이게 배들도 없고 이렇게 한적한 곳입니다.
자, 현재 전방 우측으로 보이는 것이 서해안 고속도로 서해대교입니다. 이곳은 해안가이기 때문에 바람이 또 강하게 불고 있지만은 오늘은 미세먼지가 없이 청명하기 때문에 멀리까지 조망권이 확보돼 가지고 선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련하게 자동차들이 가물가물 지나가는 이런 풍경을 보면서 계속해서 남쪽 방향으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서해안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이동하면서 이번에는 음섬포구를 만납니다. 현재는 또 물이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배들이 바닥에 깔아앉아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가지고 계속해서 남쪽 방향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지나가다가 이 주변에 보니까 해장국집도 있고 순댓국집도 있고 이 주변에 먹을 것이 좀 몇 집 있어가지고 들렸습니다. 이곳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순대국밥으로다가 하겠습니다.
날씨가 춥고 할 때는 따끈따끈한 순대국밥이 최고죠. 여기다가 다대기를 좀 빨갛게 타고 청양고추도 넣고 새우젓으로 적당히 간을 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원래 비포장 구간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비포장 구간으로 원하는 바가 아니었었는데 경로를 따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비포장 구간을 통과하게 됩니다. 덜컹덜컹덜컹덜컹 아주 불편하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54km 지점을 통과합니다. 현재 위치는 석문방조제 배수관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석문방조제는 1995년에 개통된 방조제로 길이가 약 11km 정도 된답니다. 자, 현재 석문방조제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석문방조제 길이가 워낙에 길다 보니까 무척이나 지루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중간 지점에 이건 무슨 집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집이 하나 있는데 집이 완전히 다 낡아가지고 무너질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지고 가려고 멈췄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지금 이곳에는 바람이 강하게 앞쪽에서 불기 때문에 페달링을 아무리 해도 12km가 안 나갑니다. 12km 가려면 아주 무척이나 힘겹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 도저히 안 되겠어 가지고 잠시 쉬면서 물 한 모금 마시고 가겠습니다.
경로를 따라가다 보면은 때로는 이렇게 가파른 길이 나옵니다. 와, 경사도 장난 아니네요. 트레일러가 제대로 따라오는지 모르겠어요.
석문방조제 끝에서부터 한참 동안 왔는데 지금 장고항이 나옵니다. 장고항은 실치와 간재미가 유명한 곳입니다. 봄 되면은 실치축제가 열리는 곳이라 가지고 무척이나 혼잡하던 기억이 새로운 곳입니다. 이곳을 지나서 가겠습니다. 더 가파른 경사면을 따라서 올라가는데 터널이 나옵니다. 왜목 터널. 그래도 길이가 많이 길진 않습니다. 150m랍니다. 다행입니다. 와, 터널이 길이는 길지 않은데 무척이나 좁습니다. 차 한 대밖에 못 갈 정도로다가 공간이 좁습니다. 자, 앞쪽으로 왜목마을이라는 큰 간판이 있습니다. 우측으로 들어가면은 당진 왜목마을입니다. 당진 왜목마을은 서해안에서 유일하게 일출과 일몰을 함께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연말 연시가 되면은 새해 일출을 보기 위해 가지고 전국에서 관광객들이 구름처럼 몰려드는 곳입니다. 자, 현재 라이딩 72km 지점 당진 발전소 앞에까지 왔습니다. 저쪽 앞쪽으로 보이는 곳이 대호방조제입니다. 저 당진에서 서산으로 연결되는 대호방조제 길이가 약 한 8km 정도 되는데 대호방조제를 건너가지고 서산 방향으로다가 진행하게 됩니다. 자, 현재는 도비도에 들어왔습니다. 대호방조제가 생기기 전에는 도비도가 섬이었었지만은 지금은 대호방조제로다가 연결이 되어가지고 당진과 서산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현재 라이딩 80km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대호방조제 길이가 약 8,000m가 넘는 길이를 통과해가지고 지금 끝쪽까지 왔습니다. 끝쪽까지 오면은 바로 이게 앞쪽으로 보면은 삼길포항이라는 이정표가 있습니다. 좌측에는 서산으로 가는 길이고 우측에는 삼길포로 빠지는 길입니다. 자, 현재는 삼길포항 주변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을 그냥 스쳐 지나가려고 했는데 일몰 시간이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앞으로 진행하는 길이 편의점이나 마트를 만날지 못 만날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이곳 편의점에서 식재료를 구입을 해가지고 다시 진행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서산 삼길포항을 지나가지고 자동차 도로로 들어가지 않고 농로길을 따라 가지고 남쪽 방향으로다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오리다! 쿵! 오리들이 날아가도 않습니다. 겁이 없어가지고. 자, 삼길포항까지는 그런대로 자동차 길을 따라서 오다가 그곳에서부터 자동차 길을 벗어나가지고 남쪽 방향으로 진행하는데 농촌 들녘 가운데 있는 길을 따라 가지고 남쪽으로 계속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에는 지금 1시간 정도 농촌 들녘을 따라서 이동을 했는데 어쩌다 외딴데 집 한 채씩 있을 뿐 황량한 들판만 보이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오늘 봄 날씨야 옷을 몇 개나 입는지 모르겠습니다. 있는 대로 다 껴입어도 추운데 결국은 안 되겠어 가지고 또 패딩 꺼냈습니다. 자, 패딩이라도 입어야지 도저히 갈 수가 없습니다. 추워가지고. 와, 날씨 장난 아니네 이거. 바람막이에다가 패딩 입고 또 두꺼운 또 바람막이 겉에 또 입고 이렇게 보온을 대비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도 가도 끝없이 이어지는 황량한 농촌 들녘. 마을도 보이지 않고 평평한 공간도 보이지 않습니다. 길 떠난 나그네는 오늘 밤 어디에서 하룻밤 묵어서 가야 될지 걱정이 앞섭니다. 이제 일몰 시간까지는 약 한 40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오늘 라이딩 종료하겠습니다. 라이딩 이동거리 98km 이동을 했습니다. 황량한 들판을 따라 가지고 가고 있는데 지금 이곳이 어딘가 하고 지도를 찾아보니까 서산시 지곡면이랍니다. 가다 보니까 또 해인 미술관이라고 있는데 아마 폐업을 했는지 관리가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평평한 공간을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이 앞에 이 공간이라도 이용해 가지고 이곳에서 적당히 하룻밤 노지 야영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에서 텐트를 치고 하룻밤 노지 야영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노지 완전히 최악의 조건에 쳤습니다. 바닥에 완전히 자갈을 받치고 한데 치느라고 한참 걸렸습니다. 오늘 밤에 자면서 또 등에 자갈이 또 얼마나 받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텐트를 치는데 성공했습니다. 안에다 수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아주 열악한 환경에다가 텐트를 쳤습니다. 바닥에는 돌들이 많고 해가지고 울룩불룩하고 한데 일단은 공간이 평평하기 때문에 이렇게 텐트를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짐을 다 들여놓고서 이렇게 입주를 했는데 오늘 밤에 등에 또 자갈이 얼마나 또 밀어 올릴지는 예측이 안 됩니다. 일단 날이 저물었으니까 일단 준비를 해가지고 저녁 식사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참 오늘은 열악한 환경이지만은 이렇게 또 텐트를 치고 그래도 또 저녁밥은 먹어야 되니까 저녁밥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비교적 반찬이 좀 푸짐합니다. 이것저것 밑반찬을 좀 싸가지고 와가지고 종류가 좀 많아가지고 푸짐하게 차렸습니다. 밥도 밥이지만은 하루 종일 너무 추위에 떨고 하다 보니까 따끈따끈한 게 먹고 싶어가지고, 저 라면 원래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안 좋아하는데 오늘은만큼은 특별히 라면을 끓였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따끈따끈한 걸 먹고 싶어가지고요. 아, 맛있어 보입니다. 따끈따끈해 보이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뜨거워.
최고입니다. 최고.